늦은 밤, 남편을 데리러 간 저는 불 꺼진 사무실 건물 앞에 도착했습니다. 주차장 구석, 남편 차가 그대로 세워져 있었죠. 가까이 다가가자 차 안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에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창문 너머로 보인 건 남편. 그리고 그의 옆에는 낯선 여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남편은 제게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던 얼굴로 웃으며 두 손으로 그녀의 얼굴을 감싸더니 입술을 포개더군요. 그 순간 심장이 미친 듯이 요동쳤습니다. 숨이 턱 막히고 분노가 치밀어 올라 손이 떨렸습니다. 저는 차 문을 벌컥 열어젖히며 휴대전화를 꺼내 들었습니다. 이 장면을 반드시 남겨야 한다. 그 여자의 머리채라도 잡아야 이 치욕을 견딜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남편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여자는 짧은 비명을 지르며 몸을 피했습니다. 그 순간의 공기, 그 두 사람의 표정, 지금도 제 머릿속에서 선명히 살아납니다. 그날 이후 저는 다시는 같은 사람이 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그 자리에서 모든 게 산산조각 났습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아수라장. 이혼밖에 답이 없을 것 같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그 뒤로 이 아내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되었을까요? 부서져야 마땅한 관계 속에서 과연 어떤 결말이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나 무료입니다. 오늘은 외도를 목격한 순간부터 시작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그날 차 안에서 본 장면은 단 한순간이었지만 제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외도는 단순한 일탈이 아니라 피해자의 기억 속에 평생 지워지지 않는 상흔으로 남습니다. 많은 아내분들이 상담 자리에서 이렇게 고백하곤 합니다.
이십 년이 지나도 여전히 선명합니다. 그 장면이 사진처럼 머릿속에 박혀 있어요. 밥을 먹다가도 길을 걷다가도 불쑥 떠올라요. 지우고 싶어도 지워지질 않아요. 그 순간이 불쑥 떠올라 숨이 막힙니다.
이 고통은 정신의학적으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피티에스디와 매우 닮아 있습니다.
피티에스디 환자들이 겪는 특징은 반복되는 재경험, 악몽, 극심한 불안과 우울, 회피 행동입니다. 외도 피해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릿속에서 그 장면이 끊임없이 재생되고 꿈속에서까지 나타나며 조금만 남편의 행동이 수상해 보여도 곧바로 그때의 공포와 분노가 되살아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잊히지 않겠냐는 말은 외도 피해자에겐 결코 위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뒤돌아보면 이미 수많은 징후들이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이상했어요. 출장은 꼭 금요일 저녁에 나가서 월요일 저녁에야 돌아왔습니다. 늘 업무 때문이라고 했지만 굳이 주말을 끼워야 할 이유는 없었죠. 골프 접대도 그랬습니다. 평소엔 골프채도 잡을 줄 모르던 사람이 갑자기 주말마다 골프 모임에 나가더군요. 돌아올 땐 얼굴이 달아올라 있었고 차 안에서는 제가 쓰지 않는 낯선 립스틱이 굴러다니기도 했습니다. 색깔만 봐도 제 것이 아니었죠. 무엇보다 잊을 수 없는 건 셔츠깃에 남은 흔적이었습니다. 빨갛게 묻은 립스틱 자국. 맡아본 적 없는 향수 냄새. 제가 쓰는 향이 아닌데 남편 옷에서 은은하게 풍겨왔습니다. 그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지만 그땐 애써 모른 척했습니다. 내가 의심하는 게 잘못이라고 스스로 눌렀던 거죠. 그러나 이제 와 생각해보면 모든 퍼즐 조각이 하나로 맞아떨어집니다.
주말마다 이어지던 출장, 갑자기 늘어난 골프 접대, 새벽 늦게 들어오던 회식, 그리고 옷에서 풍기던 낯선 향수 냄새와 자국들. 그 모든 건 이미 오래전부터 외도의 신호였던 것입니다. 외도의 순간은 단 한 번의 사건 같지만 피해자에게는 매일 되풀이되는 현실이 됩니다. 주방에서 밥을 하다가도 아이들 방 앞을 지나다가도 그때의 장면이 떠올라 심장이 미친 듯이 요동칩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라 손이 떨리고 내가 왜 이런 고통을 당해야 하나 하는 절망이 밀려듭니다. 외도는 그래서 단순한 부부 갈등이 아닙니다. 존엄과 신뢰를 무너뜨리는 사건이며 피해자의 삶 전체에 지워지지 않는 그림자를 드리우는 일입니다.
외도의 흔적은 이렇게 일상의 자잘한 틈새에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그 증거들을 발견하고도 피해자가 스스로에게 화살을 돌린다는 데 있습니다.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건 아닐까? 하는 끝없는 자책이죠. 이제 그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외도의 현장을 목격한 순간 아내의 마음속에는 충격과 분노가 먼저 치밀어 오릅니다. 그런데 그 감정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곧바로 자기 자신을 탓하는 생각이 찾아옵니다. 내가 살림을 더 잘했더라면, 내가 조금 더 젊고 예뻤더라면, 내가 남편에게 더 다정했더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거라는 자책이 마음을 파고듭니다. 한 여성은 상담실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남편 셔츠에서 낯선 립스틱 자국을 발견했을 때 처음 든 생각은 분노가 아니라 자기 비하였다고 말했습니다. 내가 여자로서 매력이 없으니까 그래서 남편이 다른 여자를 찾은 거구나. 눈물이 흐르기도 전에 죄책감이 먼저 가슴을 짓눌렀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여성은 아이들을 키우느라 늘 바쁘게 살았다고 했습니다. 하루 종일 아이들 뒷바라지와 집안일로 정신이 없었고 남편에게는 잘 웃어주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편이 다른 여자에게서 위로를 찾은 건 어쩌면 내 탓 같았다고 그렇게 믿으며 몇 년을 버텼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처럼 외도 피해자들이 자기 자신을 먼저 탓하는 것은 흔한 심리 반응입니다. 부부 사이에 문제가 생기면 원인을 자기 안에서 찾으려는 내면화된 책임감 때문입니다. 특히 지금의 시니어 세대 여성들은 젊은 시절부터 가정을 지키는 건 아내의 몫이라는 말을 수없이 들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의 외도조차도 내가 아내로서 부족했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편이 책임을 회피하며 아내에게 잘못을 떠넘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가 나를 이해해주지 않아서 그랬다. 너는 늘 아이들만 챙기지 않았냐. 나를 남편이 아니라 돈 버는 기계로 대했다. 이런 말들은 오히려 피해자의 죄책감을 더 깊게 만듭니다. 실제로는 외도를 한 본인이 잘못했음에도 아내가 스스로를 탓하게 만드는 심리적 조종이 되는 것입니다. 시니어 여성들이 특히 자책을 강하게 하는 이유는 삶의 대부분을 가족과 아이들에 쏟아부었기 때문입니다.
남편과의 대화는 줄고 아내로서의 모습보다 엄마로서의 역할에 묶여 있었던 시간이 길었습니다. 그래서 외도를 알게 된 순간 이런 생각이 밀려듭니다. 내가 아내로서의 자리를 소홀히 한 건 아닐까? 아이들만 챙기느라 여자로서의 매력을 잃은 건 아닐까? 건강을 챙기지 못해 남편의 눈에서 멀어진 건 아닐까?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세상이 여성에게 강요해온 잣대일 뿐입니다. 아이를 키우고 가정을 지키고 살림을 해온 건 부족한 삶이 아니라 최선을 다한 삶입니다. 한 여성은 수년 동안 남편의 외도에 스스로를 탓하며 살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상담을 받으면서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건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 남편이 선택한 잘못된 길이었다는 것을요. 그 사실을 인정하고 나서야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졌다고 했습니다. 외도를 겪은 아내에게 가장 먼저 전하고 싶은 말은 이것입니다. 당신이 더 예쁘지 못해서가 아니고 당신이 살림을 잘하지 못해서도 아닙니다. 남편이 외도를 한 것은 전적으로 남편의 선택이며 그 잘못은 오롯이 그에게 있습니다. 스스로를 탓하는 순간 상처는 더 깊어지고 회복은 더 늦어집니다. 자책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상처가 아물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스스로를 탓하는 시간은 길고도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결국 피해자의 마음속에는 또 하나의 질문이 생깁니다. 이 결혼을 끝내야 할까? 아니면 어떻게든 회복을 시도해야 할까? 그리고 많은 아내들이 아이들, 체면, 삶의 무게 때문에 끝내지 못하고 남습니다. 남는 대신 어떻게든 관계를 회복해 보려는 시도를 하게 되죠. 그 선택의 갈림길 앞에서 마음은 잠시 흔들립니다. 이혼을 떠올리지만 동시에 혹시라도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스칩니다. 그렇게 두 길 사이를 오가며 흔들리는 것이 외도 피해자가 가장 먼저 겪는 현실입니다. 외도의 사실을 알게 된 순간 많은 아내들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건 이혼입니다. 이제 끝내야겠어. 더는 같이 못 살겠어. 그렇게 외치고 싶은데 정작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혼자가 되는 게 두렵습니다. 자식들에게 부모의 이혼을 설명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친정과 시댁, 오랜 세월을 함께한 주변 시선까지 감당해야 하니 결심은 가슴 속에서만 맴돌 뿐 행동으로 이어지지 못합니다.
그래서 많은 아내들이 결국 택하는 건 이혼이 아니라 붙잡고 사는 길입니다. 하지만 그 길이 평온할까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때부터가 진짜 전쟁의 시작이었습니다. 남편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이미 다 끝난 일이잖아. 더는 안 한다고 했잖아.
겉으로는 사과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회피입니다. 칼로 베인 듯한 상처가 아직도 생생한데 이제 그만 잊으라는 말은 오히려 더 깊이 아내의 가슴을 후벼 팝니다. 상담 현장에서 자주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외도의 사과는 단 한 번으로는 부족하다. 반복되어야 하고 말뿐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되어야 한다. 짧은 말 한마디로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한 아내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남편이 외도 사실이 드러난 뒤 한동안은 집에 일찍 들어왔습니다. 꽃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흔들렸습니다. 이 사람이 정말 변하려나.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다시 예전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술자리를 핑계 삼아 늦게 들어오고 대화는 줄고 사과는 사라졌습니다. 아내가 불신을 꺼내면 남편은 오히려 짜증을 냈습니다.
언제까지 그 얘기를 해야 해?
그 순간 아내는 더 깊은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일시적인 선물이나 태도 변화가 아니라 꾸준한 진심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절감한 겁니다. 또 다른 부부는 상담실을 찾았습니다. 아내는 눈물을 쏟으며 말했습니다.
그날 당신이 웃던 얼굴, 나는 지금도 잊지 못해요. 밥을 먹다가도, 길을 걷다가도 그 장면이 불쑥 떠올라요.
처음에 남편은 이렇게 변명했습니다.
나도 외로웠어. 당신이 늘 차갑게 했잖아.
그 순간 아내는 자리에서 일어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상담자는 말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변명이 아닙니다. 아내의 상처를 끝까지 듣고 인정하는 겁니다. 그제야 남편은 고개를 떨구고 울며 잘못을 고백했습니다. 아내는 잠시나마 위로를 느꼈지만 그것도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뒤 남편은 다시 예전 습관을 반복했고 불신은 다시 불길처럼 치솟았습니다. 종교 모임이나 지인의 권유로 다시 시작해보려는 부부도 있습니다. 같이 예배를 드리며 나란히 앉아 시간을 보내거나 여행을 떠나 낯선 곳에서 새로운 마음을 다잡기도 합니다. 처음엔 위로가 되지만 결국 불신은 따라옵니다. 남편의 휴대전화가 울릴 때마다 아내의 가슴은 덜컥 내려앉습니다. 결국 여행지에서도 싸움이 이어졌습니다.
회복을 위해 떠났던 길이 오히려 갈등을 확인하는 자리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럼에도 모든 노력이 헛된 건 아닙니다. 상담에서는 작은 실천을 권하기도 합니다. 하루에 한 번 고맙다는 말, 짧은 대화 기록, 의도적으로 둘만의 시간을 만드는 일들. 처음엔 시시하게 느껴지지만 이런 작은 반복이 마음을 움직이기도 합니다. 한 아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이 저녁마다 고맙다고 말했어요. 처음엔 빈말처럼 들렸죠. 그런데 두 주쯤 지나니 그 말이 점점 달리 들리더군요. 억지로 시작했을지 몰라도 어느 순간부터는 남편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저도 그 노력을 보며 조금은 마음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완전한 회복은 아닙니다. 외도의 상처는 몇 번의 사과나 작은 변화만으로는 지워지지 않습니다. 조금 달라진 듯 보여도 불신은 여전히 그림자처럼 따라옵니다. 남편이 늦게 들어오는 날, 회사 회식이라는 말 한마디에 아내의 머릿속은 이미 어두운 상상으로 가득 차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회복 시도의 한계입니다. 외도 이후 부부는 다시 함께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은 결코 예전으로 돌아가는 길이 아닙니다. 붙잡고 사는 동안에도 불신은 늘 같은 자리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외도의 상처는 부부 사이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그 그림자는 고스란히 아이들에게 전해지고 아이들은 그 속에서 자라며 평생 지워지지 않는 흔적을 남깁니다. 부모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 앞에서는 싸우지 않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아이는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식탁 위에 내려앉은 정적, 눈길조차 마주치지 않는 부모의 모습, 괜히 크게 울려 퍼지는 티비 소리. 아이들은 그 분위기를 온몸으로 받아들입니다. 어린 시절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더 쉽게 자기 탓으로 돌립니다. 한 어머니는 상담에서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아이가 일기장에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엄마, 아빠 싸우지 마. 내가 잘못한 거면 미안해.
그 글을 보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사춘기에 들어서면 그 불안은 다른 모습으로 바뀝니다. 투덜거림, 반항, 날카로운 말투로 드러납니다.
그냥 이혼해. 보는 내가 더 힘들어. 집에 들어오기 싫어. 또 싸울 거잖아.
툭 내뱉는 이 말들에는 무력감이 담겨 있습니다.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는 절망, 언제 가정이 무너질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숨어 있습니다. 한 중학생 아들은 이렇게 털어놨습니다.
성적이 떨어지니까 선생님이 왜 공부 안 하냐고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밤마다 부모님 싸우는 소리에 잠을 설칠 수밖에 없었어요. 책을 펴도 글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학생 같지만 마음속에는 늘 불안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성인이 된 뒤에도 그 흔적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한 남성은 마흔이 넘어서 상담실을 찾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어릴 때 아버지가 외도로 집을 나가던 날, 엄마가 부엌 바닥에 주저앉아 울던 모습을 봤습니다. 그 장면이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누구에게도 할 수 없었어요. 가족들도 다 알고 있었지만 제가 느낀 두려움과 불안은 제 몫이었습니다. 친구들에게는 더더욱 숨겼고요. 어. 그래서 혼자 삼키며 지냈습니다. 그게 습관이 돼서 지금도 누군가를 믿는 게 힘듭니다. 언제든 또 버려질 것 같은 두려움이 따라다닙니다.
아이들은 부모가 숨겼다고 생각하는 진실을 이미 다 느끼고 있습니다. 그 기억은 시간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고 관계를 맺는 방식, 결혼 생활, 인간관계 속에 그림자처럼 드리워집니다. 시니어 세대에게 이 이야기는 더욱 크게 다가옵니다.
그때 아이들 앞에서 조금만 더 참았어야 했는데 내가 무심코 던진 말과 행동이 아이에게 상처로 남아있지 않을까?
뒤늦게 찾아오는 후회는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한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제 딸이 결혼을 했는데 남편과 다투다 보면 문을 꽝 닫고 들어가 버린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어릴 적 저와 남편이 다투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결국 아이가 우리 그림자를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외도의 상처는 부부의 문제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아이들의 마음속에 깊게 새겨지고 그 아이가 또 다른 가정을 꾸렸을 때까지 이어집니다. 부모는 아이를 위해 참았다고 하지만 사실은 아이가 가장 큰 희생을 치른 것입니다. 외도의 상처는 단순히 몇 년이 지나면 지워지는 흉터가 아닙니다. 그 기억은 평생 따라오고 불신과 분노는 언제든 다시 고개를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결국 이혼 대신 함께 살아가길 택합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자식 때문이고 세월 때문이고 또 홀로 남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남편은 용서할 수 없지만 아이들 때문에 참았어요. 지금 와서 이혼하면 노후에 내가 혼자 어떻게 삽니까? 그냥 참고 사는 거죠.
이런 고백은 상담실에서도 일상 대화 속에서도 너무 흔하게 들립니다. 과거 세대의 여성들은 늘 가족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내 인생보다 애들이 중요하다. 이 나이에 갈라서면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 이런 생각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많은 분들이 외도를 알면서도 결혼을 유지했습니다. 그 선택이 정답이냐고 묻는다면 누구도 쉽게 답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렇게라도 버티며 살아낸 시간이 지금의 그분들을 지탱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참는 게 유일한 극복 방법은 아닙니다. 요즘 시대는 달라졌습니다. 능력이 있다면, 용기가 있다면 이혼 후에 오히려 더 즐겁고 자유롭게 사는 분들도 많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오십 대, 육십 대에도 황혼 이혼을 선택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아이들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참고 살았지만 아이들이 다 자라 독립한 뒤에는 나머지 인생만큼은 내 마음 편하게 살고 싶다. 이렇게 선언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더 활기차게 제이의 삶을 사는 분들도 많습니다. 물론 반대의 선택도 있습니다. 끝내 이혼하지 않고 하지만 예전처럼 사랑으로 사는 것도 아닌 그저 불완전한 공존을 택하는 길입니다. 이 길 역시 시니어 세대에게는 익숙한 현실입니다. 한 아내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의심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매번 따질 수도 없고, 이제는 그냥 동지처럼 살아요. 사랑은 끝났어도 세월이 남았으니까요. 밥 같이 먹고, 아프면 약 챙겨주고, 손주들이 오면 같이 맞이합니다. 그 정도면 된 거죠.
이 부부의 삶은 화려하지도 뜨겁지도 않지만 그 나름의 질서와 의미가 있습니다. 남편으로는 못 믿지만 그래도 평생 같이 살아온 사람이라는 사실 하나로 이어가는 겁니다. 외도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또 다른 방법은 각자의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한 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같은 집에 살지만 방은 따로 씁니다. 밥 먹을 때만 잠깐 마주하고 생활은 거의 따로 해요. 그게 제일 편합니다. 괜히 붙어 있으면 싸우니까요.
이것도 일종의 지혜일지 모릅니다. 억지로 가까워지려 하기보다 거리를 두고 관계를 유지하는 방식.
또 어떤 분들은 아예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립니다. 남편에게서 만족을 찾는 대신 손주 돌봄이나 취미, 종교 활동 같은 데서 마음을 채우는 겁니다.
남편한테 기대는 건 진작에 포기했죠. 대신 손주들이 제 삶의 기쁨이에요.
이런 말에는 씁쓸함도 있지만 동시에 굳건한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극복의 방법은 경제적 독립입니다.
돈줄만 내가 쥐고 있으면 돼. 생활비는 따로 관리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아내들이 많습니다. 남편을 온전히 믿을 수 없으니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최소한의 안전망을 갖는 겁니다. 그 안정감이 있어야 불신 속에서도 버틸 수 있습니다. 결국 극복이란 외도를 잊어버리는 게 아닙니다. 그 상처를 안고도 내 삶을 어떻게 지켜낼 것인가를 배우는 과정입니다. 어떤 이는 이혼으로, 어떤 이는 불완전한 공존으로, 또 어떤 이는 자기 자신을 돌보며 그 길을 갑니다. 살아온 세월이 얼마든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내 자신을 지키는 일입니다. 이제라도 나를 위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게 진짜 극복이고 회복의 시작입니다. 누군가를 위해 참고 살아온 세월이 있었지만 남은 시간만큼은 나를 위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게 곧 진짜 극복이고 또 다른 회복의 이름일지도 모릅니다. 외도의 상처는 결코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날의 기억은 여전히 선명하고 작은 계기만 있어도 다시 살아납니다. 그래서 많은 부부들은 완전한 용서가 아니라 상처를 끌어안은 채 살아가는 길을 택합니다. 누군가는 그것을 끝없는 고통이라고 말합니다. 다시는 웃을 수 없을 거다. 매일이 버티는 시간일 뿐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이들은 그 안에서 작은 의미를 발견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가족은 가족이다. 비록 예전 같진 않아도 함께 밥을 먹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이 소중하다. 이런 목소리 속에서 우리는 삶의 또 다른 얼굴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회복이라는 말 자체가 잘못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외도 이후의 부부에게는 돌아갈 예전이 없기 때문입니다. 남은 것은 서로가 입힌 상처를 인정하고 그 상처와 함께 살아가는 길뿐입니다. 불완전하지만 그것이 많은 이들이 결국 선택하는 삶의 방식입니다. 이혼은 여전히 두려운 단어입니다. 아이들 때문이기도 하고 노후의 외로움 때문이기도 하며 지나온 세월이 아깝다는 마음 때문에 붙잡고 사는 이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어떤 선택을 하든 그 과정 속에서 배움이 남는다는 겁니다.
상처가 깊을수록 사람은 더 단단해지고 때로는 자신도 몰랐던 힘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만약 당신이 같은 상황에 놓인다면 과연 어떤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끝내 이혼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불완전한 공존 속에서 또 다른 삶을 이어가시겠습니까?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어떤 길을 가더라도 중요한 건 자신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상처가 남더라도 내 삶을 지켜내는 힘. 그것이 결국 진짜 회복의 또 다른 이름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함께 나누고 싶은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작은 이야기들이 계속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